오늘은 이탈리아의 테니스 스타 야닉 시너와 러시아의 테니스 선수 안나 칼린스카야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시너와 칼린스카야는 테니스 코트 위에서 훌륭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관계는 코트 밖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두 선수는 여러 차례 인터뷰에서 서로에 대한 존경과 친밀감을 표현했습니다. 안나는 훌륭한 선수이며 우리는 서로를 많이 존경합니다. 야닉은 매우 재능 있는 선수이며 그의 경기를 보는 것은 항상 즐겁습니다. 그들은 종종 함께 연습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서로의 기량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선수는 소셜미디어에서도 서로를 응원하는 게시물을 자주 올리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경기 후에도 두 선수는 항상 서로를 격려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4년 윔블던 챔피언십이 끝난 후 얀니크 시너와 안나 칼린스카야는 각각 다른 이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얀니크 시너는 대회에서 준준 결승까지 진출했으나 두통과 컨디션 난조를 보이며 메드베데프에게 패배했습니다. 안나 칼린스카야도 부상으로 경기를 중단해야 했습니다. 그녀는 팔과 목의 통증을 겪으며 결국 기권을 선택했지만 계속해서 경기를 이어가려는 노력을 보였습니다. 시너와 칼린스카야는 어려운 상황을 겪는 동안에도 직접 경기장을 찾아 응원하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두 선수는 아름다운 지중해의 한 섬에서 휴가를 보냈습니다. 이곳은 푸른 바다와 황금빛 모래로 유명합니다. 그들은 럭셔리 리조트에서 머물며 해변에서 일광욕을 즐기고 다양한 해양 스포츠를 체험했습니다. 특히 시너와 칼린스카야는 스노클링을 통해 바닷속 아름다운 산호초와 물고기를 감상하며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현지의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두 선수는 함께 로맨틱한 저녁 식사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시너와 칼린스카야는 단순히 휴식만 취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섬의 자연 경관을 탐험하며 하이킹을 즐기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자연 속에서 재충전하며 다음 시즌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